여러분들, 엄마가 아까 나와서, 엄마가 갑자기 나와서 지금 제가 여기에서 다시 찍을 겁니다. 키고, 자, 다시 눌렀어요. 죄송해요. 자, 이렇게 나오고요. 서원이, 서원이. 자, 지연이는 이렇게 요 한글이나 요 한자 요런 거 좋아해요. 그리고 저는 요거, 아니, 요런 거 하고요. 지연이는 요거 이런 거 합니다. 자, 서원이 다시 보러 갑시다. 자, 서원이 보러 갑시다. 서원이 여기 나와 있네요. 짠! 서원, 서원, 서원이가 노래 불러요. 자, 오늘은 만우절이 넘었기 때문에 장난 많이 쳤죠? 장난 쳐줘야지. 자, 잘 못 쳤지만 여러분 쳐주세요. 오늘까지는. 그럼 안녕. 서원이까지 보여줬으면 됐죠? 아, 지연이 보여줄까요? 지연이님 일로 와보세요. 지연이.
하나님, 이 대형돈 태어나왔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.